안녕하세요. 어르신들, 귀가 쫑긋해지는 소식. 영탁님과 김연자님이 듀엣곡을 발표했다는 거 알고 계셨나요? 아니, 벌써 들으셨다고요? 역시 센스쟁이. 어제 칠월 이십이일 오후 육 시 멜론과 버그뮤직, 제니뮤직에 모두 다 음원 공개되었어요. 지금 반응이 심상치 않아요. 저도 들어도 보고요. 중독성이 아주 심해요. 너무 좋아요. 대박 조짐해요. 트로트 이디엠 조합도 아주 신선해요. 뮤직비디오도 봤어요. 이 여름에 어울리는 너무너무 밝고 경쾌하고 신나는 곡이에요. 제 생각엔 싸이의 강남스타일처럼 대한민국은 물론 전 세계를 강타할 조짐이 엄청 느껴져요. 제가 제법 신기가 있어요. 후후. 우선 우리 영탁님의 신곡 주시고의 노래말부터 한번 볼게요. 봐봐 그래. 적잖이 소심한 사람 많아. 이래 보이는 나도 꽤나 겁 많아. 지레 걱정을 사서 해도 괜찮아. 누군들 안 그래요. 그래도 예쁘게 봐주시고 성원해주시고 이해해주시고 또 아껴주시고 잊지 말아주시고 기억해주시고 나쁜 말은 전부 넣어두시고 이 노래가 들리면 따라 불러주시고 리듬에 맞춰 몸을 흔들어주시고 음치고 박치고 상관없이 우리 모두 댄스. 어쩔시구 저쩔시구 뭐하는 거 오. 꺼내줄게 내 맘속에 카리스마. 주시고 fantastic 타이밍. 시니컬한 얘긴 넣어두고 주시고 I S A I D I I S nothing. 너의 모든 것이 Make me feel like I have something. 주시고 주시고. 사람들은 저마다 각자 보법이 달라. 따라가려 하다가는 분명 뭔가 탈라. 그래도 예쁘게 봐주시고 성원해주시고 이해해주시고 또 아껴주시고 틀려도 서툴러도 봐주시고 크게 이름 한번 불러주시고 이 노래가 들리면 따라 불러주시고 리듬에 맞춰 몸을 흔들어주시고 음치고 박치고 상관없이 우리 모두 댄스. 주시고 fantastic 타이밍. 시니컬한 얘긴 넣어두고 주시고 I S A I D I I S nothing. 너의 모든 것이 Make me feel like I have something. 주시고 주시고 bold하게 과감하게 꺼내주오. 꺼내줄게. 내 맘속에 카리스마 주시고 fantastic 타이밍. 시니컬한 얘긴 넣어두고 주시고 I S A I D I I S nothing.
너의 모든 것이 Make me feel like I have something. 주시고 주시고. 여러분 어때요? 대박 예감 팍팍 드시죠? 물론 저도요. 다시 두 분의 만남이라니 상상만 해도 벌써부터 흥이 넘치는데요. 어제 드디어 음원과 뮤직비디오가 공개됐대요. 음원 사이트랑 유튜브에서 바로 확인 가능. 잽싸게 달려가서 들어보셔야죠. 이번 듀엣곡 제목부터 심상치 않아요. 듣는 순간 어깨가 절로 들썩거리는 곡이라고 소문이 자자하더라고요. 두 분의 환상적인 목소리 조합은 말해 뭐해. 뮤직비디오도 완전 대박. 김연자, 붐, 송진우, 이무일, 정호철, 나선욱, 송하빈 등 인기 스타들이 총출동해 콘텐츠 맛집다운 위용을 보여주고 있다. 두 분의 멋진 모습은 물론이고 보는 재미까지 더했다고 하니 이건 꼭 봐야 해. 혹시 아직 못 보신 분들은 지금 바로 고고싱. 영탁님과 김연자님의 듀엣곡 어르신들의 마음을 제대로 사로잡을 것 같아요. 듣고 보고 즐기면서 오늘 하루도 행복하게 보내세요. 그럼 다음에 또 좋은 소식 멜론 차트 들고 찾아올게요. 안녕. 우리 영탁님 파이팅. 영불스님도 파이팅.